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재미있는 숫자 그림과 캘리그라피의 만남 네 번째 시간 사입니다. 자, 지난번 삼을 방송하면서 이를 보내주신 분들을 보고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삼을 보내주셨는데요. 자, 이 작품은 왈츠를 추고 있는 무희를 멋지게 그려서 보내주셨고요. 삼박자 왈츠의 선율을 느껴보세요 라고 제대로 문구까지 캘리그라피로 적어주셨습니다. 삼자가 어디에 있는지 한참을 찾았는데 악보에 사분의 삼박자를 두 개나 표시를 해주셨네요. <laughs> 멋진 작품을 보내주신 나레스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작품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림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삼겹살에 소주 일 잔, 양파에 버섯까지 제대로 한 판을 차려주셨습니다. 삼겹살 고기에 어, 삼자를 아주 선명하게 써주셨네요. 아주 재미지고 맛나는 작품이었습니다. 자, 다음 작품은 냥이를 그려주셨습니다. 삼복더위에 늘어지는 하품만 한가득. <laughs> 하품은 전염이 된다는데 오늘 과제도 못하고 잠이 들 듯 하는데요. <laughs> 좋은 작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작품은 삼계탕 드시고 힘내세요. 때맞춰 아주 멋지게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분은 닭다리에 뼈 부분을 어, 삼으로 표현하신 듯 합니다. 너무 멋진 작품 감사드립니다. 자, 다음 작품은요. 삼백육십오 일 당신만 사랑할게 글만 보내주셨는데 어떻게 표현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삼을 손가락으로 표현을 하고 장미를 들려주었습니다. 예쁘죠? 자, 다음은 그림만 설명해 주신 분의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봤네요. 음, 삼을 이렇게 에, 금붕이의 꼬리로 만들었습니다. 쌈박한 흑기사가 나타나 나를 좀 꺼내주면 좋겠다 했는데요. 꺼내주면 죽을 건데 말이죠. <laughs> 자, 마지막으로 저도 하나 더 만들어 봤습니다. 삼 일 밤낮을 보고 있어도 꽃처럼 예쁜 당신. 여기 꽃잎에 어, 삼이 숨어 있습니다. 자, 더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그만하고 오늘의 과제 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를 이렇게 적겠습니다.
자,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사를 사람 얼굴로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튀어나온 부분에는 꽃으로 표현을 해 보겠습니다. 자, 꽃을 물고 있는 남자, 그리고 어, 몸통은 좀 작게 그리고 사랑을 안고 있어요. <laughs> 지난번엔 곰돌이를 안고 있었는데 말이죠. 자, 이번에는 수채 물감으로 채색을 해줄게요.
자, 이제 글을 적어줘야겠죠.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얻는다는 것은 세상 전부를 다 갖는다는 것이다. 아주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자, 이름도 써주겠습니다. 음, 약간 생동감이 넘치게 음, 포인트도 몇 개 찍어줍니다. 자, 예쁘게 만들어졌나요? 앞에 작품 소개를 해드린 어, 여섯 분께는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모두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상상을 기대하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